8월 14일 오늘의 역사. 1592년 한산도 앞바다에서 조선 수군이 일본 수군을 크게 무찌른 한산도 대첩이 발생하다. 1842년 아편전쟁이 종결되다. 1871년 청나라의 11대 황제 광서제가 출생하다. 1900년 의화단의 난을 진압하러 온 8개국 연합군이 북경에 입성하다. 1941년 미국과 영국 대서양 헌장을 발표하다. 1945년 해리 트루먼 미국 대통령 일본의 무조건 항복을 수락하다. 1947년 파키스탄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선언을 하다. 1954년 수에즈 운하 주둔 영국군이 철수를 시작하다. 1959년 미국의 농구선수 매직 존슨이 출생하다. 1960년 북한 김일성 주석 남북 연방제를 제의하다. 1964년 중앙정보부 인혁당 사건을 발표하다. 1966년 미국의 배우 할리베리가 출생하다. 1967년 대한민국의 가수 김장훈이 출생하다. 1980년 김대중 등 재야인사 24명의 내란 음모 혐의에 대한 첫 재판이 열리다. 1980년 바웬사 그다니스크 조선소 파업위원장에 선출되다. 1988년 이탈리아의 페라리의 창립자 엔초 페라리가 사망하다. 1991년 김학순 할머니가 일본군 위안부 피해 사실을 최초로 증언하다. 1999년 덴마크와 스웨덴을 연결하는 최초의 다리가 완공되다. 2000년 판문점 남북연락사무소 4년 만에 재가동을 시작하다. 2003년 서울지방법원 수지김 사건 유족에 대해 42억 국가배상 판결을 내리다. 2005년 헬리오스 항공 522편 추락사고로 121명이 사망하다. 2010년 이대호 최다 경기 연속 홈런 세계 신기록을 작성하다. 2010년 최초의 청소년 올림픽 싱가포르에서 개최되다. 2015년 대한민국에서 광복 70주년을 맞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다.